태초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야! 씨! 너! 가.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coughs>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일로와. 일로와! 맞아야 돼 이렇게. 하나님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더라. <coughs> 하나님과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 빛이 낮이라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 되고 아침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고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 궁창 만드사 궁창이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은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 되고 아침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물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coughs> 하나님 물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어이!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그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더라. 저녁 되고 아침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coughs> 하나님이 이르시되 <coughs> 하나님 궁창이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리 하고 그것들을 징조와 계절로 나뉘리 낮과 해를 이루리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나님의 궁창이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뉘게 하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더라.
저녁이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coughs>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라. 땅 위에 하늘은 궁창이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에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 그들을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셋째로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coughs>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과 그 종류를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 종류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것을 모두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 보시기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coughs> 따라 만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 나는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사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coughs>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 그들을 복을 주시며 하나님 그들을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가 하늘 나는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 다스리라 하시니라. <coughs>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coughs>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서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풀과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